가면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엄마. 그러니까 농장 완전 옆쪽으로는 조심히 가야 돼요. 알겠죠? 네. 그리고 궁금한거나 어려운 거 있으면 손들고 태손샘 네. 부르면 돼요. 네, 엄마, 응? 응, 그렇게 딱. 엄마, 응, <laughs> 게다 좋아. 진짜 큰 거랑 조그만한 거랑 먹어봐요. 어떤 게더 맛있는지. 큰게 맛있는지, 작은 게 맛있는지. 따서 먹어봐요. 어? 근데 궁금미가 온다. 근데 궁금해가 어느 것보다. 언니가 제일 많아지 언니가 더좋 <웃음> <웃음> 아, 아빠는 아빠는 우리 아빠니까 아될거같 맛있어. 어. 거기에 굴리, 거야. 블루베리 넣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블루베리 맛이 어땠어요, 엄마? 맛있어.